샬롬, 11월 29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과 새가족분들을 축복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새가족분들은 교역자분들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부터 4주간은 예수님의 탄생을 예배하는 대림절입니다. 12월의 첫날 특별한 월삭 새벽기도회가 1일 화요일 오전 5시에 있습니다. 여전도회 월례회가 2부, 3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남전도회 월례회가 다음 주일 2부, 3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각 기관 총회는 12월 둘째 주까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세례 대상자는 다음 주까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로 읽는 90일 온가족 성경 통독이 12월 24일까지 진행됩니다. 이웃사랑 나눔 라면 100상자를 퇴계원 지역 독거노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정오의 기도와 주중 성전기도에 모든 성도님들의 참여를 바랍니다. 오늘 3부 예배 후 삼남 전도회에서 성전 방역 섬기시겠습니다. 모든 예배 참석자는 체온 확인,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손소독 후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에 교인증을 확인 후에 입장합니다. 이번 주 바나바 캠페인 최고십니다 스티커를 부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께 핫팩을 2개씩 드립니다. 핫팩은 홍성삼 집사님께서 섬겨주셨습니다. 기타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1월 29일 행복한 퇴계원성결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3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